검찰 개혁이 뭐가 중요하냐. 지금 민생을 살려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러자 우리 한창민 대표님이 바로 옆에 앉았거든.
아, 네.
천하람 바로 옆에 있는데 천하람을 바로 까버려요.
예, 예. <laughs> 바로 옆에서 얘기 끝나고 바로.
바로 옆에서 까버립니다. 어, 와, 얼마나 통쾌하든지. 아니, 검찰개혁이랑 민생이 뭐 다른 거냐 하면서 그냥 박살을 내버립니다.
어, 그렇지.
저 착한 분이.
예. 아우.
와, 내가 그거 보고 얼마나 감사하든지.
예.
근데 너무너무 맞는 말씀이고 그 장면 영상으로 만나보겠습니다.
제가 사실 제일 우려하고 있는 부분은 뭐 검찰의 뭐 해체, 분리 이런 부분입니다. 이걸 무조건 빨리빨리 속도전으로 밀어붙이기보다는 우리 국민들의 삶을 발전시켜야 될 시기에 검찰 수사권 조정 뭐 이런 부분에 너무 많은 정치적 에너지를 쓰는 것이 과연 우리 대한민국 정치를 위해서 좋은 일일지.
어, 조금 전에 뭐 천하람 대표께서도 이야기했지만 검찰개혁이나 권력구조개혁이 민생개혁과 다른 것처럼 이야기하고 있는데 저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어떤 사법적인 판단이 있느냐에 따라서 노동자와 시민의 삶이 달라지고요. 민생 회복을 위해서도 이런 개혁 조치는 반드시 병행돼서 가야 된다고 저는 강조하고 싶습니다.
그럼. 아!